안녕하세요. 먹는데 누구보다 진지한 먹더쿠입니다. 오늘은 해장국 넘버원을 찾기 위해서 강북으로 넘어왔습니다. 요즘은 맛집에 대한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이죠. TV부터 시작해서 유명인들이 나와서 먹방을 하기에 좋은 부분도 진짜 많지만 진짜 진솔한 동네 사람들이 찾아가는 이런 맛집들에 대한 정보가 많이 탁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먹더쿠는 가급적 그 동네를 오랫동안 경험했거나 그런 분들의 제보들을 받아서 여러 번 검증한 뒤에 포스팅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가는 두 집도 사실 제가 다니던 학교 근처 학생들에게 탑2로 꼽히는 그런 집입니다. 오랜 시간 검증받았기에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죠. 문제는 한 곳은 방송을 탔고 한 곳은 아직 숨겨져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건데요. 일단 방송을 탄 너무도 유명한 용두동의 어머니 대성집에 갔다가 제기동에 있는 선일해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장국은 소의 뼈를 푹 고아서 여기에 우거지, 콩나물, 무, 된장 등을 넣고 이렇게 끓여낸 토장국입니다. 추가로 선지와 내장, 살코기 등 어떤 내용물을 넣느냐에 따라 모양새가 갈라지곤 합니다. 이 대성집은 맑은 소고기 국수에 된장으로 간을 한 경기도 소고기 국밥집입니다. 보통 해장국 하면은 일반적으로 칼칼한 양평해장국 스타일을 생각을 하는데 이 경기도식 국밥은 집된장을 활용하면서 국물 맛을 되게 차별화하기도 합니다. 대성집도 이 맥락에서 맑은 국물의 담백한 맛을 자랑하는 곳이죠. 사골부터 고기, 배추, 무 모두 국내산, 그리고 사태와 내장 부위는 한우만을 활용하는 집입니다. 이 집은 성시경의 먹을텐데 나오면서 더 유명해졌고 이 영업 스타일로 유명해요. 아까 전에도 보셨지만 여기 오후 3시, 6시에 잠깐 문을 닫았다가 나머지 24시간은 모두 영업하는 특이한 곳입니다. 여기 대성집 옛날 모습이 나왔는데요. 새벽에 이곳을 가면은 이 동네에 이런 사람들이 있나 싶을 정도로 연예인이나 유흥업계에 계신 분들, 심지어 새벽 시장에서 고생하시다 오신 그런 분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는 아주 특이한 전통의 맛집이었죠. 이 골목 안쪽에 재개발지구에 위치했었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아파트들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아파트들이 올라오는 곳에 노포들이 사라지면 추억들이 사라지는 것 같아 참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집 해장국 가격은 이전하면서 더 올랐어요. 12,000원이고 수육도 40,000원입니다. 이제 슬슬 해장국 먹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이전을 언제 한 거예요? 4년. 이제 이 집 해장국이 나왔습니다. 이 집 해장국은 자극적이지 않아 부담없고 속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타일인데요. 바로 먹기 좋은 온도의 토렴국밥입니다. 잘게 다진 양지고기와 배추, 선지 모두 부드러운 식감이라 훌훌 털어넣어 먹기 좋습니다. 함께 제공되는 청양고추 그리고 조개젓을 곁들여 먹으면 감칠맛과 풍미가 배가 되는 그런 스타일이죠. 선지나 우거지 모두 퀄리티가 좋았고요. 이렇게 조개젓을 얹어 먹으면 이 감칠맛 정말 올라오는 그런 진짜 국밥이긴 합니다.
근데 먹으면서 느낀 게 이게 내 기억의 대성집 맛이랑 다르더라고요. 이전하면서 공간도 바뀌고 가격도 오르다 보니까 예전만큼의 그런 푸근한 감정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술을 안 먹었고요. 이 앞쪽에 앉아 계신 나이 지긋한 어르신이 먹는 걸 보니까 이 소주병에 한잔 하면서 이게 드시는 게 되게 정겨워 보였습니다. 이게 정말 술꾼들의 해장국이라는 생각이 정말 강하게 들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그냥 훌훌 털어넣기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고추를 청양고추 다진 거를 같이 넣어서 먹어보니까 한층 조금 더 나아졌습니다. 확실히 된장 베이스라서 그런지 매콤한 맛을 더해주니까 맛이 좀 더 올라왔습니다. 여기 수육이 또 유명한데 옆에 드시는 분들 보니까 그 만듦새는 예전 그대로인 것 같더라고요. 이 무채도 그대로였습니다. 야, 이렇게 여튼 그냥 혼자 가서 먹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이게 12,000원이나 그리고 서울 원탑이라 할 수 있을 정도의 맛인지는 조금 의문이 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 집의 강점은 조금 편해진 접근성이랑 공간, 그리고 여전한 반찬들, 기본 이상은 하는 해장국에 있지만 가격이 이제 12,000원인데 비해서 고기 건지가 좀 많거나 튼실하지 못하고 개인적으로는 팔팔 끓여나오는 뜨거운 국물을 선호하거든요. 근데 이 집은 토렴 방식이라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기동 선일해장에 왔습니다. 이 동네는 전에 포스팅한 중국관과 같은 제기동인데요. 정릉천 근처에 고려대, 카이스트, 국방과학연구원 등 학교 연구소들을 주변에 가지고 있어 학생들도 많이 오는 곳입니다. 시험기간에 쩔어있는 학생들이 이곳에 들려서 영혼을 채워가기도 하고 밤새 술 한잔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해장하시고 그렇게 넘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진정한 동네 찐맛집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다행히 아직도 방송이나 유튜브 등에 유명해지진 않았습니다. 이곳은 해장국을 팔다가 저녁에는 곱창구이까지 추가해서 성공한 곳인데요. 나중에 이 곱창구이도 별도로 포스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해장국 스타일은 전형적인 양평해장국 느낌이에요. 처음에는 된장 우거지 베이스로 일반적인 경기 해장국, 아까 전에 봤던 어머니 대성집이랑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근데 다대기, 고추기름이 위에 추가되고 영락없는 양평해장국이 되는데요. 또 해장국 종류가 다양한 점이 참 좋아요. 가격도 경쟁력이 있고 선지, 우거지 등등 여러가지 종류의 해장국들을 골라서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특내장 해장국을 시켰는데 가격은 어머니 대성집이랑 똑같은 가격인데 이 말도 안 되는 건지의 양이 그저 행복할 따름입니다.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셀프바에 마카로니 있는 것도 정말 큰 플러스 요인이고요. 김치나 그리고 여러가지 반찬들도 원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드셔보시고 매운 청양달게 조절하시는 거예요. 고추기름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세요.
아, 네네네.
네.
아, 이제 해장국이 나왔습니다. 이게 토렴 방식이 아니라 이 보글보글 끓어서 나오는 방식이고, 위에 다대기를 제가 또 얹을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종류의 다대기들을 갖다 주셨는데 이거 얹어 먹으면 좀 더 매콤하고 칼칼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온도감이 뜨거운 게 진짜 이 속 푸르는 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국물이 진짜 시원해서 그냥 캬 소리가 나오고, 보시면 이 건지가 정말 많아요. 무슨 수육시킨 것 마냥 이 내포랑 선지, 심지어 고기가 너무 튼실히 들어있어서 이 선지도 보세요. 진짜 탱글탱글하니 정말 바닥에 그냥 돌처럼 <laughs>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샤브샤브처럼 이게 양념 찍어서 먹으면은 진짜 하나의 진짜 국밥 오마카세를 먹는 듯한 그런 행복한 느낌이 듭니다. 진짜 퍼도 퍼도 계속 먹어도 먹어도 남는 이 고기의 양, 정말 야채랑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이 내장과 고기의 맛은 고소하면서 개운한 이 양면적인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보고 있으니까 또 다시 가고 싶네요. 아, 맛있다. 오늘은 이렇게 해장국 원탑이라고 부를 만한 두 곳의 해장국집을 다녀왔는데 확실히 방송 타지 않는 숨은 맛집이 좀 더 경쟁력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성집은 해장국만 먹으러는 다시는 가지 않을 것 같네요. 스타일이 조금은 밋밋하고 술을 그렇게 즐기지 않는 제 스타일에는 맞지 않는 것 같았어요. 대신에 시간대의 매력이 있어서 수육에 술 한잔하러 갈 만할 때는 대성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 하지만 해장국만 생각하면 단연 선일해장이 원픽입니다. 가격, 맛, 빠지는 게 없고 무엇보다 그 얼큰하고 진한 국물과 넉넉한 내용물이 서울 원탑이라고 불러도 빠지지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아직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크게 회자되지 않고 있어서 이 초심을 잃지 않고 있는 부분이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먹더쿠의 먹방여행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여정도 또 같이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